리플 뉴스입니다. 리플 CTO 이더리움과 호환되는 sidechain을 개발하고 있답니다. 미국 리플사의 데이비드 슈와츠 CTO, 이 사람이 Apex Deliver Summit 행사에서 분산형 대장 레저에 대한 새로운 정보를 발표했습니다. 슈와츠는 이벤트에 참가할 수 없는 사람을 위해서 트위터의 발표 내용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더리움은 가상머신, 이더리움 Virtual Machine과 호환성 있는 sidechain 개발에 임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Sidechain은 뭐냐면 메인 블록체인과는 다른 네트워크를 말하면서 보조적인 역할을 갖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XRP 레저의 sidechain은 또 다른 블록체인처럼 기능한다고 설명돼 토큰의 가치 이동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번 행사는 연례 개최로 개발자들이 모여 XRP 레저상에 관한 것을 배우거나 공유하는 내용입니다. 올해는 9월 29일부터 30일까지 이틀간의 일정으로 개최되고 있다고 합니다. XRP 레저의 sidechain에 대해서는 올해 6월 새로운 기능으로 제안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XRP 레저의 mainnet과 하나 또는 복수의 sidechain을 접속함으로써 DeFi와 smart contract 등의 기능을 구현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 사례가 더욱 확대된다고 합니다. 슈와츠도 이번 트윗에서 sidechain을 통해 개발자는 DeFi나 유가증권의 거래 등 use case에 맞도록 customizing하고 XRP 레저를 이용하기 쉬워진다라고 장점을 설명했습니다. DeFi에 대해서는 이더리움의 smart contract를 XRP 레저로 이용할 수 있으면 개발자의 장벽을 낮추는 것으로 연결된다라고 기대를 나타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보다 보다 저렴한 수수료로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구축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